이런 부분 때문에 상이 갇히는 걸 선택을 한 거거든요. 자, 귀마도 귀마장기입니다. 제가 초를 잡았을 때 좀 더 주목해주세요, 여러분. 일단은 귀마 쪽 조를 쓸어서 차로 병차를 묶었죠. 병은 이 상과 마가 지켜주지 못합니다. 면포 안착. 중앙조 빠르게 여는 것이 핵심. 요게 중요해요. 왜냐하면 상이 나가서 병을 선수로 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중앙병 좌포진이죠. 귀마 진출. 보통 상이 나오거나 삐뚤쿵.
세뷰, 진상님 별.
자, 한 차가 빠르게 나왔는데 그럼 나도 빠른 중포. 자, 빠른 중포 타고. 다들 식사는 하셨나요, 여러분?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 들어가세요. 자, 궁을 내렸나요? 단순하게 2선. 발빠르게 농포조 한번 가볼게요. 중포로. 중포 12수라는 말이 있죠. 자, 중포를 두려면 좀 수를 많이 보고 둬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굉장히 공격적인 수고 가장 어떻게 보면 어려운 수기도 합니다. 대차. 이건 뭐 안 잡을 수 없죠. 잡고 잡고 차길 확보. 좋죠. 차길 확보가 좋죠. 자, 왜냐면 이 병이 결국 열리진 못해요. 밀고 들어올 수는 있습니다. 밀고 들어올 수는 있죠. 자, 볼까요? 지금 우측 여기 양병이 좀 약점이죠. 약점이고 지금은 좀 선택 구간인데 차가 삼선 붙는 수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여기 붙으면 면포가 차를 잡는다면은 상이 병을 치면서 포장군을 부르고 차를 잡을 수 있어요. 병을 하나 더 잡을 수 있는데 상이 바닥에 갇힌다라는 단점은 분명히 있습니다. 그렇죠? 그런 수도 수 있고 단순하게 초차가 5선 올라서서 두 칸 들어서는 수 생각할 수 있는데, 자, 저의 선택은 공격적으로 하겠습니다. 공격적으로 3선부터 차를 주면서 병 하나 더 잡고 상이 갇히지만 한 차와 병을 잡고 갈게요. 상대가 안 잡을 수 있는데 안 잡는다면 말을 살려야 되는데 이 말을 살리기가 좀 불편하죠. 마가 중앙으로 나온다면은 이 바닥을 붙거든요. 그럼 상이 우변을 진출하면 상이 병을 치면서 선장군 쳐버리니까 나오면 피해가 발생이 되고 일단 차를 잡아도 피해가 발생이 일단 됩니다. 물론 초상이 갇히지만 그렇죠. 뭐 잡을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선장군 치고 궁을 틀던 살을 빼던 뭐 둘 중 하나입니다. 차를 잡고 물론 상이 갇혔어요. 이 갇힌 상을 어떻게 살려오느냐, 요게 좀 관건인데, 요게 관건이죠. 관건인데 제가 갇히면서까지 병을 잡는 욕심을 부린 이유는 귀마가 한 박자 단숨에 올라서서 병을 걸 수가 있다는 거예요. 병을 밀면은 병은 점점 고립되고 마가 뛰어 들어가서 포로 걸 수 있다는 겁니다. 이런 부분 때문에 상이 갇히는 걸 선택을 한 거거든요. 자, 일단 응수를 좀 보겠습니다. 마가 진출하면 병을 열겠다. 포가 병을 치면 병을 치밀어서 포와 말을 양방 걸겠다, 이런 뜻인가요? 야, 일리 있네요. 잠깐 수읽기 좀 할게요. 야, 어렵네. 이거는 올라가기가 부담스러워요. 왜냐면은 보여드릴게요. 이건 직접. 왜냐면은 이게 진출하면은 이거 당긴다는 뜻이거든요. 포가 병을 치면은 병을 민다라는 거죠. 이렇게 뛰어들어가서 포를 걸면은 병이 포를 잡을 때 마가 포 잡을 수 있지만, 여기까지는 병 하나 이득 받지만 이렇게 나오면 초마가 갈 데가 없습니다. 그렇죠? 갈 데가 없죠. 갈 데가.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나가는 공격수는 좀 성립이 안 될 것 같고요. 자, 대신 여기서 마까지 중앙으로 진출할게요. 이 상을 어떻게 살려오느냐가 좀 문제네요. 문제. 자, 전투 붙이고 합병하겠죠? 자, 일단 조리병을 잡고 교환을 하고 이 독병을 유지한 상태에서 포를 일단 세 번째 줄 넘길게요. 자, 지금 포가 상을 잡는다면은 초포가 가두면 되죠. 가두고 그 이후에 마가 이렇게 내려오면 포가 이 살을 잡고 죽어야 되기 때문에 결국 포와 상사 교환이 됩니다. 그렇죠?
10초 남았습니다.
이거는 못 잡을 거예요. 여기는 잡기가 좀 쉽지가 않고, 이제 저는 다음 수로 포가 이렇게 궁성, 한 궁성 라인 잡을 수도 있거든요. 이런 부분. 또는 뭐 포가 위로 넘어서 말을 달라고 요구할 수도 있겠죠. 아, 그냥 나왔네. 강공을 두겠다 뭐 이런 뜻인가요? 넘어야지. 일단은 상을 걸어야죠. 상이 피한다면 막아주기 때문에 상을 피할 수는 없고 병을 이렇게 당겨줘야만 되는데, 당기면 일단은 귀상이 진출하면서 병을 선수로 걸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막아야 돼요. 결과적으로 막아야 된다는 소리인데, 자, 마가 진출한다. 상이 나온다. 마가 말을 친다. 병이 말을 잡는다. 포가 돌아온다. 병이 걸리고 상이 걸려있죠. 이제 귀상도 같이 걸려있는 국면이죠. 좀 난해한 국면이죠. 지금은 일단은 귀상이 먼저 진출을 해볼까요? 진출하고 상을 살려갈게요.
이러면 거의 필연적으로 지금 이제 초마가 이렇게 들어가면은 굉장히 안 좋기 때문에 한 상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나올 수밖에 없거든요. 네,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아, 이제 내가 좀 풀린 것 같아. 아, 변으로. 그렇죠. 중앙 나오면 위협을 받으니까 변으로 진출했는데, 자, 볼까요? 일단 치미를 올릴 거예요. 왜냐면은 올리고, 응? 다음 수에 밀면 마가 죽는데 올리면 상이 조를 치고 조리 상을 잡을 때 마가 뜨던가 그냥 마가 뜨던가 이런 수 둘 수 있긴 있거든요. 근데 올리는 이유는 이게 마가 차후에 이 우변을 빠지면요. 이렇게 빠지면은 초포가 넘어서 선장군을 치고 말을 잡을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거 띄우는 거는 위협을 가하는 겁니다. 위협을 가하면서 이탈, 실수가 나오게도 만들 수 있고 차후에 뭐 밀어서 압박할 수 있겠죠. 밀면은 맞뜨면 또 밀어 올릴 수 있죠. 계속 압박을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10초 남았습니다.
밀면 빠지겠다. 일리 있네. 자, 이거는 애누리 없습니다. 일단 밀고 마가 빠지면 지금 조를 또 밀지 않아요. 밀면 이게 마가 결국 또 들어오면서 계속 들어오면서 두겠죠. 아, 미는 게 좋을 수도 있겠네요. 포장을 치긴 칠 건데 지금 치고 살을 들 때 포가상을 잡으면은 상이 조를 치면서 여기를 양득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기까지 밀어 놓을게요. 여기까지 밀어서 일단은 양득을 맞지 않는 상태로 한마가 무조건 들어오지 않습니까? 그리고 포장을 때리겠습니다. 그래서 좌측에 있는 한 상을 잡아먹을게요. 자, 살을 띄우거나 닫거나 뭐 둘 중 하나. 상을 잡고 포가 빠질 때 역시 상이 이제는 말을 겨냥할 수 있죠. 갇혀있는 상이 얘가 이제 보배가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전혀 쓸모 없어 보였지만 초반에 병을 하나 이득 보면서 갇히는 걸 감수했던 거는 이렇게 간접적인 밭에 귀마가 노출돼 있기 때문이었거든요. 자, 이러면 이제 반대로 뜰 수 있겠죠. 반대로 뜨면서 상위말을 걸 수 있겠죠. 이렇게 넘었는데 이거는 포가 우측으로 안 넘고 이러면은 하포를 하면서 같이 말을 걸겠다 뭐 이런 뜻 같은데요. 자, 돌아오고 이게 지금 상이 말을 거는데 마가 갈 데가 없으니까 하포하면서 같이 말을 잡으면 말을 잡겠다 이런 뜻인데, 이러면은 일단은 이게 말을 안 잡습니다. 잡아도 물론 유리하긴 하지만 지금은 마가 빠지면서 상을 잡으면 포가 말을 치겠다. 이게 훨씬 낫죠. 이러면 상마대가 되니까요. 마와 마의 교환이 아니고 상마대가 이루어지죠. 지금 살려가네요. 살리면은 나도 살려. 살리면서 마 한번 걸어주고, 마가 중앙을 나오면 마가 죽기 때문에 뭐 나올 수도 있긴 있는데 내려갈 확률이 훨씬 높습니다. 자, 포가 말을 치면은 마가 뜨면서 포장군 치겠다라는 거죠. 당겨주고 조를 주고 말을 잡을게요. 자, 조를 주고 말을 잡아도 되는데 지금 이 한마가 갇혀 있는데 이 말을 잡는데 졸까지 줘야 되나요? 좀 싫은데? 졸도 아까워. 졸도 아까워. 어? 아, 야. 이거 지금 상장이 제가 외통인지 순간 착각했는데 포가 막을 수 있네요. 그래도 큰 무리 없을 것 같아요.
10초 남았습니다.
자, 조금 착각해서 이게 잡으면 외통인 줄 알았는데 막는 수가 있죠. 장군 치고 포가 막을 때 일단은 진출. 한 박자 두 박자 들어가서 포를 잡아먹겠다 이겁니다. 마는 그냥 가둬두고 여기는 신경 안 써. 어차피 장기판 위에 데코레이션이 데코
10초 남았습니다.
묶어두고 궁 잡으러 갈게요. 자, 이것은 여기 상을 겨냥했다라는 국면인데 일단은 말을 잡아야죠. 일단은 말을 잡으면 뭐 상을 잡으면 마가 있으니까요. 좋아요. 일단은 말을 잡고 상을 잡으면 마가포를 잡고 병을 쓸면 마가 들어가면서 삼선포를 잡고 어찌됐건 간에 포 하나는 죽진 않을 수 있죠. 지금 궁이 돌면은 죽진 않을 수 있는데 좀 형태가 꼬이는 국면이죠.
10초 남았습니다.
자, 그러네요. 돌면은 일단은 포 넘지 마세요. 다시 면포 안착을 해주고 거의 뭐 기물이 좀 무너졌죠. 자, 포 한번 걸어주고 여기 줄은 뭐 신경 안 쓰죠. 그냥 마가 진출하겠습니다. 마가 진출해서 만약에 포가조를 치면은 마가 들어가면서 마포병 ABC 걸리죠. ABC ABC 안 잡아도 일단 뛰어 들어가면은 마병 양빵이죠.
자, 잡으면은 이렇게 들어가면은 포로 막으니까 지금 차 없는 장기는 마가 왕이죠. 마가 우측으로 들어가면서 포장을 치고 마가말을 잡을게요. 마가 중앙으로 나와서 둔다면요, 그냥 마가병을 잡을게요. 당긴다면 말을 잡고, 예컨대 지금 마가 살을 그냥 때릴 수도 있습니다. 넘었나요? 자, 마가상을 잡는다. 마가상을 잡는다. 병이말을 잡는다. 포장을 친다. 뭐 궁을 튼다라고 가정했을 때 초마가 이렇게 빠지면은 포가 죽습니다.
10초 남았습니다.
갈 데가 없죠. 그래서 이게 마가상을 치는 건 뛰는 기물을 없애는 것도 있지만 이 점을 손해 보면서 차후에 7점짜리 공으로 먹겠다 이거에 먹겠다. 공짜니까 공짜. 장을 쳐서 포 길을 막고 나서 맞빠지면은 포가 여기도 마밭, 여기도 마밭, 여기도 마밭이죠. 초마가 이렇게 빠졌을 때.
10초 남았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병이말을 잡을 수가 없죠. 들어가서 포 한번 걸어주고. 자, 기물 정리하겠습니다. 밀어서 전투. 여기서 졸병대가 무조건 이루어지죠. 잡고 밀어 밀어 장군 친다라는 거니까 당겨주고. 이런 독병들이 거의 다 죽어 있는 겁니다. 독병은 혼자 있으면 무조건 잡혀요. 무조건. 절대적이죠. 네, 이렇게 마무리할게요. 넘어가겠습니다.